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사십삼 회 중구의회 임시회 행정자치위원회 제삼 차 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위원 여러분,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수고가 많으십니다. 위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의사일정에 따라 회의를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주요 업무 보고를 상정합니다. 오늘은 보건소 및 효문화마을관리원 소관 주요 업무 보고를 듣고 소관 업무에 대한 질의를 일문일답식으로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건소장이 공석이므로 건강정책과장은 나오셔서 보건소 소관 업무에 대하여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지난 칠월 십팔일자 발령받은 보건소 건강정책과장 강명규입니다. 현재 중구보건소 소장이 임명되지 않아 부득이 건강정책과장이 보고드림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안형진 행정자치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보건의료 업무에 많은 관심과 격려를 보내주심에 진심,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보건소 소관 주요 업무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보고드릴 순서는 일반 현황, 업무 여건 및 중점과제, 주요 업무 추진 실적 및 계획 순입니다. 먼저 칠십삼 쪽부터 칠십칠 쪽까지 일반 현황과 업무 여건 및 중점과제는 유인물로 가름 보고드리며 이천이십이 년도 십삼 개 주요 업무 추진 실적 및 계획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팔십일 쪽 감염병 관리체계 강화입니다. 법정 감염병 확산에 대비 이십사 시간 비상방역체계를 구축하여 신속하고 정확한 감시체계 구축과 대응으로 감염병 확산을 방지하고, 또한 에이즈 및 성매개 감염병 예방을 위해서는 신규 감염자의 역학조사, 등록 감염인 관리와 진료비를 지원하여 감염병으로부터 국민의 안전과 건강을 보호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팔십삼 쪽 해충 없는 쾌적한 생활환경 조성입니다. 방역체계를 이원화하여 보건소 방역팀은 감염병 매개체인 해충 퇴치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주택가, 하수구, 하천변 등 방역 취약지역과 확진자 동성시설 등을 대상으로 방역소독을 실시하고, 민간대행 방역팀은 권역별로 주 일 회 정기방역소독과 주민 불편이 발생한 지역은 수시소독으로 감염병을 예방하고 국민이 안심할 수 있는 쾌적한 생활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팔십오 쪽 코로나십구 대응체계 강화로 안전한 중구입니다. 코로나십구 감염병으로부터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보호하기 위하여 코로나십구 대응 선별진료소 지속 운영과 우리 기관과의 비상연락 체계를 유지하고 확진자 역학조사반 운영, 해외 입국자와 재택치료자 관리 등 코로나십구 상황 종료 시까지 국민의 안전확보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팔십칠 쪽 질병걱정 노 건강라이프 S입니다. 만 오 세 이상 국민에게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실시로 감염병 확산을 방지하고 병의원 국가예방접종 사업의 지원과 점검, 그리고 셋째 이상과 다동이 영아에 대한 육아 예방접종 비용 지원, 결핵 취약계층에 대한 적극적인 검진 실시로 국민의 건강 증진을 도모하겠습니다. 다음은 팔십구 쪽 국민을 위한 효율적 의료서비스 구현입니다. 코로나십구 감염병 대응을 위해 중단되었던 보건소 의료서비스 업무 중 주민들의 요구가 많은 건강진단 결과서와 성인 유료 예방접종 업무를 보건소 재이전 후 팔월 일일부터 재개할 예정입니다. 추후 코로나십구 감염병 상황 등을 지켜보면서 단계적으로 일반 진료까지 정상화하여 양질의 의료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구십일 쪽 건강한 중구 만들기 건강생활 실천 사업입니다. 취약점 아동의 올바른 생활습관 형성을 돕는 건강장 꿈나무 만들기 교육 실시, 지역 주민이 금연, 영양, 운동 등 건강생활 실천 분위기 확산을 위한 찾아가는 건강생활 실천 프로그램 운영, 영양 취약계층에 대한 영양교육 및 보충식품을 지원하는 영양플러스 사업, 금연환경 조성을 위한 금연교육 및 금연상담센터 운영과 지도점검 등 건강한 생활실천과 생활습관 개선 유도로 국민의 건강수준 향상에 노력하겠습니다. 구십삼 쪽 부담 덜고 희망 주는 의료비 지원 사업입니다. 질병의 조기 발견과 치료를 위한 영유아 건강검진과 발달장애 정밀검진비를 지원하고 난청 조기 진단을 위한 신생아 난청 검사비와 선천성 대사 이상 검사 및 의료비, 암환자 희귀질환자 의료비 등을 지원하여 취약계층의 경제적 부담 경감과 건강 형평성을 제고하고 조기 검진 및 치료비 지원으로 치료율 향상과 국민의 건강 수명 연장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십오 쪽 출산환경업 미래환경 점프입니다. 아이 낳기 좋은 환경 조성과 경제적 부담 완화를 위해 산모와 신생아의 건강관리와 공공산후조리를 지원하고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기저귀 및 조제 분유비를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미숙아 및 선천성 이상아 의료비 지원, 난임부부 및 고위험 임산부 의료비를 지원하여 출산가정의 경제적 부담 경감과 건강한 임신, 출산, 양육을 보장하는 출산 지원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구십육 쪽 안전한 의료환경 조성입니다. 의료기관 및 의료유사업소, 의약품과 의료기기 취급업소에 대한 지도점검으로 위반행위를 사전 예방하여 건전한 의료환경 조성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십칠 쪽 방문건강관리 및 심뇌혈관 질환 예방관리 사업입니다. 취약계층 천팔백여 가구에 대한 맞춤형 방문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심뇌혈관 질환 및 만성질환 합병증 예방관리 교육과 건강상담으로 질환의 조기 발견을 통한 합병증 예방관리로 건강수명 연장에 기여하겠습니다. 구십팔 쪽 장애인 건강관리 지역중심 재활사업입니다. 장애인의 건강관리를 위해 장애인 재활운동교실 및 일상생활 동작교실 등 맞춤형 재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장애인과 장애인 가족들을 위한 재활심리지원 및 사회참여 사업을 진행하여 심리적 어려움을 해소하고 장애인과 가족의 일상생활 자립능력 증진에 노력하겠습니다. 구십구 쪽 지역사회 기반 정신건강증진 사업입니다. 정신질환자 조기 발견 및 관리를 위해 등록, 사례관리, 사회적응훈련 등을 진행하고 위기 대응 체계를 구축하여 정신질환자의 위험 상황에 대응하며 또한 아동과 청소년의 정신건강 증진을 위해 상담 및 사례관리, 정신건강교육 등을 실시하고 자살 예방과 생명존중 문화 조성을 위해 고위험군 발굴과 개입, 찾아가는 이동상담, 생명존중 환경 조성과 캠페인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백 쪽 걸어가는, 함께 걸어가는 치매 통합관리 서비스입니다. 치매 조기 발견 및 치료를 위한 조기 검진과 체계적인 등록관리로 중증화 억제에 기여하겠으며 치매 환자와 가족을 위한 인지 강화 및 재활 프로그램, 정서 지원, 치매 치료 관리비 지원 등 체계적 관리를 통해 치매 환자와 가족의 삶의 질을 향상시켜 노년의 정신건강 도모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보건소 소관 이천이십이 년 주요 업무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명규 건강정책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위원 여러분, 사전에 협의하여 주신 대로 보건소 업무, 업무 보고를 마치고 보건소 리모델링 현장을 방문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보건소 소관 업무를 마치겠습니다. 보건소 현장 방문 및 중식을 위하여 십사 시까지 정회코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십사 시까지 정회를 선포합니다.